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로 정보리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는 생태계 성장 속에서 2024년 4월 이후 통합 및 잠재적 강세 랠리를 암시하며 엄청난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두 달 동안 카르다노는 약 400만 건의 거래로 엄청난 성장을 보였으며 이는 네트워크의 열정과 참여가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붐은 상당한 생태계 성장과 기술 발전에 의해 촉진되며 새로운 프로젝트와 네이티브 토큰 플랫폼 활력에 지속적으로 기여했는데 12월과 1월에만 8개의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17개의 다른 프로젝트가 개발됨에 따라 총 157개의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으며 1320개의 추가 프로젝트가 개발 대기 중에 있다고 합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토큰 정책이 급증하고 48만 개의 새로운 네이티브 토큰이 발행되는 등 카르다노의 네트워크 인프라 네트워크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성능 및 기능 개선을 통해 크게 강화했는데요. 콘웨이 업그레이드 이후 플루토스 V3의 다음 릴리즈는 플랫폼에서 스마트 계약 개발의 한계와 규모를 더욱 확장하기 위해 필요한 작업 중 일부를 수행할 것이며 또한 카르다노의 거버넌스는 탈중앙화 거버넌스 도구를 촉진할 것을 목표로 하는 볼트를 통해 계속해서 견인력을 얻고 있습니다. 카르다노가 최근 프로젝트 카탈리스트 펀드 11회 투표를 시작한 것은 생태계 개발을 위해 5천만 에이다가 할당된 커뮤니티 성장을 향한 플랫폼의 플래그십을 나타내고 있고 운영적인 측면에서도 특히 발렌타인 하드포크를 통해 네트워크 복원력과 상호 운영성을 개선하려는 카르다노 재단의 시도는 안전하고 확장 가능한 블록체인 인프라를 개발하기 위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단계로 보이는데 이러한 이니셔티브와 카르다노 아카데미 및 커뮤니티 outreach 프로그램의 도입은 이러한 플랫폼의 기반과 향후 확장 능력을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카르다노의 에이다 코인 가격은 주말 들어 2%가량 오르며 현재 0.51달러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 중개 사이트 코인마켓 자료에 따르면 시가총액 8위 암호화폐 에이다는 현재 기준으로 0.5166달러에 거래되고 있고 이는 24시간 전 대비 1.97%, 일주일 전보다 6.10% 각각 상승한 가격이며 에이다는 이날 최저 0.5047달러, 최고 0.5235달러 사이에서 거래됐습니다. 거래량은 24시간 전 대비 19.81% 증가하며 현재 약 4억 1628만 7,912달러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는 이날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시간별 차트에서 에이다의 가격은 강세보다는 오히려 약세를 보이고 있고 거래량도 계속 감소하고 있다면서 향후 며칠 동안 0.50달러에서 0.52달러 영역에서 지속적인 횡보 거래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이자 기술 분석가인 라케시 우페디이는 카르다노 에이다는 며칠 동안 하강 채널 패턴 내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매도 세력이 랠리에서 계속 매도하고 있음을 나타냈는데 20일 지수 이동 평균선과 중간점 부근의 상대 강도 지수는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 중 어느 쪽에도 뚜렷한 우위를 주지 못하고 있다고 진단했고, 이어 에이다 가격이 20일 EMA 위에 유지된다면 매수 세력은 에이다 USDT 쌍을 하락 추세선까지 밀어 올리려고 할 것이며 반대로 하락 시 주목해야 할 가격 부근은 0.46달러이고 그 다음 채널의 지지선은 0.40달러 근처라고 분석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에이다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에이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카르다노 에이다 코인은 12월 말 가격이 0.677달러 저항선을 정점으로 새로운 조정 단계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약세 추세로 인해 에이다 코인은 가치의 33% 이상을 잃고 50% 피보나치 되돌림 레벨에서 최저치인 0.477달러를 기록하는 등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일봉 차트 분석에 따르면 이 되돌림 추세는 두 개의 수렴 추세선을 밀접하게 따라가며 페넌트 패턴을 형성한 것을 나타냈고, 이 패턴은 자산의 일시적인 하락을 시사하며 잠재적으로 상승 모멘텀의 부활을 위한 단계를 설정하는데, 최근 거래 시간 동안 에이다 가격은 1% 상승하여 페넌트 패턴의 저항 추세선에서 강세 돌파를 암시했습니다. 1일 캔들 종가로 표시되는 이 돌파가 확인되면 매수자들은 0.62달러와 0.675달러를 목표로 삼아 새로운 회복 추세의 발판으로 마련할 수 있어 보이지만, 그러나 1일 캔들의 긴 꼬리가 있다는 것은 하락 추세선에서 매도자들의 지속적인 저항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매도 압력이 계속되면 카르다노 에이다 가격은 또 다른 반전에 직면하여 현재 약세 추세가 연장될 수도 있어 보이므로 현재로선 보수적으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또 암호화폐 시장 특성상 위험을 수반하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투자하시라고 당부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실시간으로 빠르게 소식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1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